네, 인천 2호선 고양 연장 노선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정부가 이 노선에 대해 예비타당성 조사를 진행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인데요.
특히 일산에서 관심이 높은 산들마을 사거리가 예타 노선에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지난 20일 기획재정부는 인천 2호선 고양 연장 사업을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인천 2호선 고양 연장은 2조 830억 원을 투입해 인천에서 김포를 거쳐 고양 일산까지 19.63km 철도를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이 노선에 역신설 요구가 높은 일산 산들마을 사거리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시가 공개한 노선도를 보면 일산역을 지나 선형이 꺾여 있는데 이 부분이 산들마을 사거리 구간입니다. 또 해당 노선에 정거장 12곳과 차량기지 1곳을 건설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 산들마을을 제외한 기존 노선 정거장이 11개였던 점을 고려하면 정거장 12개는 산들마을이 포함됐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특히 해당 지역구 의원인 홍정민국회의원 역시 예타 환영 보도 자료를 통해 노선이 산들마을 사거리를 지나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2호선 고양 연장에 대한 예타 조사는 내년 하반기에 결과가 나올 전망입니다. 만약 예타를 통과한다면 기본계획, 설계 등을 거쳐 오는 2035년 개통을 목표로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